두 번째는 그 면역인데요. 면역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것도 역시 이 교수님이 저보다 전문가시지만 규칙적인 생활, 규칙적인 식사, 규칙적인 운동, 수면, 그리고 스트레스 완화시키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중요하지만 실제 우리가 약이나 먹는 음식으로 면역을 좋게 하려면 역시 그것도 첫 번째는 비타민 C지 않습니까?
네.
그 두 번째는 뭐 유산균 제제죠. 프로바이오틱스 같은. 그리고 세 번째, 저는 이것을 참 강조하고 싶은데요. 행복 호르몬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
네네네네.
뇌의 솔기핵이라는 곳에서 분비되는 것인데.
Nucleus raphe.
그렇죠. 그리고 대표적으로는 이게 세로토닌, 뭐 옥시토신, 뭐 이런 것들이죠. 이 행복 호르몬을 활성화시키는 게 기본적으로는 역시 이것도 규칙적인 식사와 운동이지만 웃는 거, 기도하는 것, 명상하는 것, 그리고 가장 이 행복 호르몬을 활성화시키는 것은 남을 생각해 주는 일입니다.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어떤 사회성을 가지고 사람들과 많이 어울리는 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애완동물을 키우거나 화초를 재배하는 것도 역시 남을 생각해 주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세 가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